스카이블록을 볼, 어, 스카이블록인데 이거 완전 옛날 스카이블록, 거의 첫 스카이블록입니다. 일단 이건 나중에 챙겨야 되는데 이 점 이 점 일. 네, 이건 압니다. 일단 땅을 먼저 파야 됩니다. 저기까지 가려면 혹시 잠깐만요. Cobblestone. 일단 뭐 해보죠. Cobblestone 제가 또 할 줄 몰라가지고 사실 저 알, 압니다. Cobblestone 생성기 하는 뭐 제가 예? 마크 육 년 차인데 그걸 예? 모를 것 같아요. 저도 압니다. 이렇게 딱 하고, 어우, 죽을 뻔? 나 좀 없으면. 그리고 이거 딱 빼고 이거 이렇게 하고 저 일단 나무 좀 캐고요. 일단 나무 딱 한 개만 있네요. 오케이, 됐고 이제 판자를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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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이거 작업도 없으면 오늘 오케이. 아니, 계속 불타 얘가. 아이씨. 이렇게 컨트롤을 이렇게 하다 딱. 그럼 이쪽에, 이쪽으로 먹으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. 예, 어렸을 때 스카이블록을 이렇게 했습니다. 오케이. 어차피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하면 어차피 밀려나기 때문에. 돌곡괭이. 일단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요. 네, 일단 가볼 건데 일단 땅을 좀 넓힙시다.
땅을 좀 이쪽은 파면 안 돼요. 절대 파지 마세요. 저쪽 파면 난리 나기 때문에. 안 돼! 이거 이러면 망한 거였는데. 저 때는 이렇게 한 번의 실수만 했으면 바로 안, 바로 실패입니다. 이쪽에 있는 거 좀 가져갈게요. 일단 나무가 충분히 자랄 공, 공간은 맞는 것 같고, 이렇게 묘목이 떨어져야지, 그치? 이렇게 있어. 아, 그래서 쫄죽하지? 이을 수가 있나? 아, 쫄죽까지 이을 수 있, 저한테는 꿀팁이 있습니다. 네, 꿀팁이 있습니다. cobblestone 생성기로요. 이거 왜 익사한데? 아이고, 아이고, 알파 버전으로 돌아가고 싶어. 물에서 돈 겁나 느리게 캐줘. 아니, 왜? 와, 겁나 빨라. 아, 놓쳤고. 일단 저쪽까지 가야 되거든요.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